리그앙 입성 시에는 160만 유로였네요.
네.
그러면서 이제 렌에서 이번에 옮기는데 3,500만 유로가 됐으니까 어유.
4년 만에 20배가 넘게 뛴 거죠. 축구에 관한 모든 것, 한준희 소준일의 축구축구. 안녕하세요. 스포츠 아나운서 소준일입니다. 축구에 대한 쉽고 재밌는 이야기, 걸어다니는 축구의 백과사전 한준희 축구 해설위원과 함께 오늘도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감격스럽습니다.
왜요?
걸어다니는 축구 백과사전이라고 여태까지 수백 회를 했을 텐데 축구의 백과사전이라고 <laughs> 의라는 조사가 하나 들어갔는데 이건 너무도 감격스러운 일이에요.
예. 느낌이 새롭죠?
네. 그 수백 회를 진행하는 동안 드립이 그렇게 안 되나요?
<laughs> 뭐 굳이 할 필요가 있습니까? 예, 바꾸지 않는 게 클래식이에요.
<laughs> 아, 그런가요?
예, 뭐 그거 굳이 바꿀 필요가 없어요, 그런 거는. 예, 오늘 에피소드 역시 유튜브로 또 제작이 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편집 영상은 EBS 라디오 공식 채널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풀버전 청취는 역시 오디오 e지식에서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에피소드 역시 이쯤 되면은 안 할 수가 없는 에피소드를 저희가 들고 왔습니다. 바로 여름 이적 시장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각 팀의 전력 보강 그리고 스쿼드 교통정리 작업이 한창 이뤄지고 있습니다. 대형 이적들도 여러 건이 체결이 됐는데요. 이쯤에서 살펴보는 지금까지의 여름 이적 시장 이적료 톱 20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먼저 20위부터 11위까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언제나처럼 트랜스퍼마크트, 저희가 사랑하는 사이트죠. 여기 기준으로, 그리고 편의상 또 제가 대본을 작성을 했던 7월 17일 일요일 오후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20위까지 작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헌절에 대본을 작성하셨군요.
그렇네요. 예.
네, 그러니까 굉장히 법대로 하셨겠죠?
<laughs> 예, 그랬습니다.
아, 이거 법을 존중하고 법의 취지를 사랑해야 되는 나라 아닙니까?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이적료 기준으로 지금 순위를 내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밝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이적료 기준이기 때문에 임대 혹은 프리 이적인 경우에는 여기 포함되지 않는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7월 17일 일요일 오후 시간을 기준으로 또 작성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본 다 쓰고 나니까 또 done deal 이게 뜬 선수들이 두 명이 있습니다. 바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그리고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이 선수들이 저희 리스트엔 빠졌는데 그래도 말씀은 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 그렇죠. 그 두 선수라면 당연히 상위권 순번에 들어갈 거예요.
10위 안에 들어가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했던 20위부터 11위까지 이번 에피소드에는 또 포함이 안 되고 사실은 더 위쪽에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수들이 들어가게 되면 22위에서 11위까지도 순위가 또 밀리잖아요.
두 계단씩 밀리죠.
예.
예.
그러니까 변화가 있을 건데 소준일 아나운서의 대본 작성일인 제헌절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었다.
그렇죠.
네네.
예, 법대로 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aughs> 20위부터 11위까지의 순위입니다. 자, 20위가 없고 공동 19위가 두 명이 있습니다. 소개를 해드리죠. 3,100만 유로의 몸값으로 옮긴 두 명의 선수입니다. 가장 먼저 아약스에서 도르트문트로 이적을 한 공격수 세바스티안 알레 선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비야에서 아스톤 빌라로 이적한 수비수 디에구 카를로스 이 두 명의 선수가 공동 19위에 올랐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제 알레 선수는 엘링 홀란드 선수가 도르트문트를 떠났잖아요.
그랬죠.
네, 그러면서 이제 도르트문트가 선택한 전방 9번 타입 공격수라고 봐야 되겠죠.
대체자죠. 예.
네, 세바스티앙 알레 선수가 아약스에서 프리미어리그에서 저조했던 세월을 뒤로하고 아약스에서는 엄청난 성공을 이뤘었잖아요.
지난 시즌에 보니까 42경기에서 34골을 넣었습니다.
네, 아무리 이제 네덜란드 리그 기준이라고 하지만 소준일 아나운서는 또 이 선수의 챔피언스 리그에서의 엄청난 골 기록을 또 굉장히 높게 평가하셨듯이, 예, 사실 네덜란드뿐만 아니라 유럽 무대에서도 잘했기 때문에 알레 선수는 어떻게 보면 예전에 프리미어리그 오기 전에 분데스리가 실력을 이제는 회복을 했다고 보여지죠.
네. 네.
물론 이제 알레 선수에 관해서 조금 지켜봐야 할 대목은 아약스란 팀이 텐하흐 감독 휘하에서 워낙에 시스템이 좋은 팀 아닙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팀을 바꾸게 됐을 때 과연 아약스 때만큼의 골이 나올 것이냐는 조금 지켜봐야 되긴 하는데, 도르트문트도 그런데 아약스 못지않은 어떤 스타일리시하고 또 공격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래도 알레 선수 입장에서는 아약스를 떠나는 마당에서는 좋은 팀으로 왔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팀은 업그레이드가 분명히 됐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성향 자체도 아약스와 유사성이 어느 정도 있는 팀이고, 그래서 그런 대목에서는 저는 알레 선수가 긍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그리고 이제 디에고 카를로스 선수는 세비야를 근년에 굳건히 떠받쳤던 또 아주 피지컬 좋은 수비수 아닙니까?
네. 한국 오기 전에 이적이 돼가지고 한국에 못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제 워낙에 프리미어리그 팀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아스톤 빌라 정도의 순위에 있는 팀도 이 세비야라면은 사실 라리가에서는 상당히 상위권인데 그 세비야에 있는 수비수를 끌어갈 수 있다는 것은 역시 EPL의 어떤 자금의 위력을 또 보여주는 사례라는 생각인데, 디에고 카를로스 선수는 갖고 있는 성향이 기본적으로 EPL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EPL에서 아주 잘 통할 만큼의 스타일을 지니고 있고 또 현재 폼도 상당히 좋았던 선수이고, 다만 이제 이 선수가 예전에 조금 이제 실수를 할 때 보면 약간 좀 급한 수비들을 하거든요.
가끔씩 그래요. 가끔씩.
예, 그러다가 좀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아주 예전에 비하면은 세비야에서 점점 점점 그런 부분들도 좀 줄어들었던 건 사실이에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역시 큰 이변이 없는 한 EPL에서도 제 몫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선수가 팀을 떠나게 되면서 통상적인 이적하고는 또 다르게 세비야 홈팬들 앞에 직접 나와가지고 아, 내가 이 팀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팀을 옮기게 됐는지 이런 것들을 좀 소상하게 설명을 하면서 떠나게 되면서 많은 세비야 팬들의 또 지지와 응원을 받았던 그런 모범 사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떠날 때도 아름답게.
네, 자, 이어서 다음 순위로 넘어가겠습니다. 18위입니다.
18위는 바로 토트넘, 예, 손흥민 선수의 동료였었죠. 동료였다가 이제 팀을 옮기게 됐습니다. 토트넘에서 아약스로 이적을 하게 된 공격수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 3,125만 유로의 이적료로 아약스로 가게 됐습니다.
네, 일단 토트넘이 좀 쾌재를 부를 것 같습니다. 뭐 데려왔던 선수를 다시 보낸 거니까 쾌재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이 정도 액수면은 토트넘이 이 선수를 데려올 때의 돈은 회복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아약스 입장에서는 네덜란드 클럽인데도 불구하고 물론 이제 올여름에 아약스가 또 다른 선수들의 방출로 이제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이제 그 돈을 고려하면 뭐 이 정도 액수는 쓸 수 있겠죠.
예.
그렇긴 한데 아약스 입장에서는 어쨌든 큰 맘 먹고 영입했다는 생각이거든요. 이 정도 액수를 봤을 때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베르바인 선수가 물론 토트넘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벽을 넘지 못했던 것은 물론이거니와 뭔가 좀 기대치만큼 하지 못했고 가끔씩 이제 교체로 나와서 깜짝 활약을 보여줬던 경기도 있지만 그게 너무 좀 간헐적이었어요.
네.
그래서 토트넘에서는 어쨌든 실패를 했는데 그럼에도 아약스에서는 저는 이 선수는 성공하리라 봅니다.
예.
무대 자체가 다른 데다가 아직 이 베르바인 선수가 이제 24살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네덜란드 리그 정도 레벨에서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하다 보면 이 선수의 재능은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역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재능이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베르바인에게는 많은 미래가 남아있고 아약스가 그것을 제가 봤을 때는 캐치를 하고서 딱 데려갔다.
네, 이 네덜란드 에레디비시에서의 그 활약만 생각한다면 3천만 유로가 넘는 돈을 투입하는 건 약간 좀 무리수가 아닌가 싶긴 한데 확실히 챔피언스리그라든지 더 큰 무대에서 활약을 통해서 이 선수를 더 높은 이적료로 다시 이적을 시킬 수도 있겠다라는 계산도 분명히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사용한 액수보다는 더 붙여서 수년 안에 다시 매각하게 되리라라는 생각을 아약스는 분명히 하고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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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어서 다음 순위로 넘어가겠습니다. 17위입니다. 17위는 바로 리버풀에서 바이에른 뮌헨으로 둥지를 옮긴 마누라 트리오의 일원이었죠. 사디오 마네 선수입니다.
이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팀을 떠났어요.
네.
예, 결국은 이제 마네 선수를 일찌감치 같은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대체자격의 의미로서 영입을 했다고 볼 수 있겠고, 이제 마네 선수 본인도 뭔가 이제는 이제 프리미어리그를 떠나서 좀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마네 선수의 경우에는 약간의 그 나이는 조금 걸리긴 해요.
이제 만 30세가 됐죠.
네, 만 30세가 됐기 때문에 이제 마네 선수가 상당히 피지컬적 능력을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유형이기 때문에 과연 이제 이것이 바이에른 뮌헨에서 어느 정도 기간 동안 계속 이제 유지가 될 수 있을 것이냐라는 생각인데, 그래도 어찌됐건 현재 폼을 봤을 때는 마네 선수가 그래도 극상에 올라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리버풀에서 이른바 가짜 9번까지 소화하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플레이의 영역이 조금 더 다양해졌다고도 볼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폼도 좋고 플레이의 다양성도 딱 증가된 상황에서 바이에른 뮌헨은 데려갔으니까 물론 큰 기대를 하겠는데 다만 저는 한 1% 정도의 의구심은 마네 선수 같은 타입은 피지컬이 떨어지게 되면 약간 이전의 기대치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언제쯤 오느냐 아니면 안 올 수도 있죠.
네.
네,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바이에른 뮌헨은 상당히 성공적인 영입을 한 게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마네 선수를 3,200만 유로에 영입을 했는데 계약 기간이 2025년까지니까 3년짜리 계약을 한 건데 아마도 바이에른 뮌헨은 그 3년 동안만큼은 좀 그 aging curve가 오지 않기를 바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네 선수의 현 폼을 봤을 때는 역시 바이에른 뮌헨답게 싸게 산 거죠.
아, 그렇죠. 레반도프스키를 이적을 시키면서 벌었던 돈보다 무려 1,800만 유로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더 젊은 선수를 사왔으니까 일단 이 상황에서는 바이에른 뮌헨은 뭐 그렇게 미치는 계약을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16위로 넘어갑니다. 16위입니다. 자, 잘츠부르크에서 리즈로 이적을 한 미드필더입니다. 3,284만 유로로 이적한 브랜든 애런슨 선수입니다.
네, 현재 이적료만 보면 조금 비싼 느낌도 있지만 제가 짤츠부르크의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봤을 때는 아데예미 선수보다도 오히려 애런슨 선수에게 저는 꽂혔던 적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 선수가 굉장히 민첩하고 성실한 움직임에 테크닉도 어느 정도 상당 수준에 올라 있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미국의 젊은 선수들이 지금 유럽 무대에서 아주 뭐 많이 유럽 무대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앞으로는 이 애런슨 선수를 상당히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러니까 애런슨 선수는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적절한 시점에 더 큰 무대에 진출을 하게 됐고, 리즈도 팀의 전체적인 스타일로 미루어 봤을 때는 리즈에는 그 이른바 레드불 스타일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짤스부르크의 이 애런슨 선수가 굉장히 저는 팀에도 잘 어울리는 자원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참 잘츠부르크 같은 경우에도 2021 시즌에 필라델피아에서 이 애런슨 선수를 데리고 왔는데 두 시즌 만에 3배가 넘는 이적료를 챙기면서 또 리즈로 선수를 이적을 시키면서 역시나 또 큰 이적료를 챙긴 모범 사례를 하나 남기게 됐습니다.
네, EPL로 이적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매각하는 팀들은 많은 돈을 받아내기는 아주 용이하죠.
프리미엄이 있어요. 예.
네, EPL이 아무래도 돈이 많다 보니까 그것에 비례해서 돈을 좀 많이 쓰게 되는데 어찌됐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애런슨 선수는 앞으로의 포텐셜을 봤을 때는 저는 이 정도는 한번 쓸만했다.
네. 자, 다음은 공동 15위입니다. 두 명을 함께 소개를 해드리죠.
3,500만 유로로 이적을 한 두 명의 선수입니다. 가장 먼저 스타드렌에서 웨스트햄으로 이적을 한 수비수 나예프 아게르드 선수, 그리고 포르투에서 아스날로 이적을 했습니다. 파비우 비에이라 선수, 두 명의 선수가 공동 15위입니다.
네, 나예프 아게르드 선수도 그 리그앙 입성 시에는 160만 유로였네요.
네.
그러다가 2년 만에 400만 유로가 됐고, 그러면서 이제 렌에서 이번에 옮기는데 3,500만 유로가 됐으니까 어유 뭐 한 20, 30배 정도 뛴 거죠.
4년 만에 20배가 넘게 뛴 거죠.
네, 그 정도로 이제 이 선수가 최근에 각광을 받았는데 일단 신장도 괜찮고 또 요즘 많이 각광받고 있는 왼발을 전문으로 사용하는 센터백이에요. 그러니까 올여름에도 많은 팀들이 왼발 전문 센터백을 찾기 위해서 고심했던 팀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우리나라에 얼마 전에 왔던 토트넘만 하더라도 결국 이제 클레망 랑글레 선수를 데려갔는데 많은 팀들이 어쨌든 왼발 센터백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이 선수도 이제 모로코 또 북아프리카 선수가 되다 보니까 왼발을 쓰면서 발밑 기술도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고 그러니까 빌드업에도 도움이 되면서 헤더 능력을 겸비했고요.
네.
그리고 그렇게 느리지도 않아요. 웨스트햄은 어쨌든 상당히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는 좋은 수비수를 영입했다. 그런데 다만 이제 저는 제가 뭐 구단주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닌데 사실은 수비수의 돈을 많이 쓰는 거는 예전부터 지속적으로 조금 반대입니다.
네.
아무리 요즘 이제 수비수의 여러 가지 역량이 중요한 시대고 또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반다이크가 오면서 팀이 확 바뀌었고 팀의 운명과 역사까지도 바꿔놓은 수비수다 뭐 이런 평가를 우리가 버질 반다이크 선수를 두고 그렇게 평가를 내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경우가 있긴 있죠. 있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비수에게 천문학적인 돈을 쓰는 것은 저는 약간 그거는 자제할 것 같아요.
같은 돈을 쓴다면 우선순위는 좀 더 윗선에 둬야 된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수비수는 뭔가 좀 팀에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다기능 여러 가지 다양한 재주를 가진 수비수를 뭔가 키워내는 쪽으로 저 같으면 선택을 하는데, 근데 요즘 수비수들 몸값 보면은 제 얘기가 보기 좋게 틀렸다는 것을 아주 보여주듯이 비싼 수비수들이 아주 넘쳐나죠, 요즘.
예.
예.
아, 뭐 그리고 공교롭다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영입 사례는 또 모두 EPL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EPL 수비수들이 뭐 수비수 몸값을 계속 뭐 깨고 이런 경우들이 많죠.
네. 아스날이 파비우 비에이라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하실 말씀이 좀 많을 것 같은데요.
파비우 비에이라 선수는 일단 창의적인 재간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좋은 선수이고요. 또 왼발을 쓰는 스타일로 봤을 때는 아마 아스날 팬들 입장에서는 메수트 외질 선수를 연상케 할 만한 그런 재간은 틀림없이 갖고 있어요. 근데 다만 제가 약간 불안감을 갖고 있는 것은 파비우 비에이라 선수가 피지컬적으로는 확연히 조금 부족해 보이거든요.
네.
외질 선수가 물론 이제 큰 경기에서 잘하네 못하네 뭐 여러 가지 <laughs> 말들은 많았지만 외질 선수 같은 경우는 일단 피지컬이 그렇게 밀리는 선수는 아니었고, 물론 큰 경기에서 탈압박이나 이런 게 잘 안 돼서 문제를 일으키기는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활동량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많은 선수였던 반면에 파비우 비에이라 선수는 물론 이제 실전에 본격적으로 좀 투입이 돼서 더 지켜봐야 되기는 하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그 피지컬이라든가 운동성적인 측면에서는 조금은 걱정되는 면이 있어요. 그런데 다만 이제 이 파비우 비에이라 선수가 2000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상당히 젊어요. 그래서 아스날 입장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당장 엄청난 활약을 해주면 물론 뭐 그 이상 좋을 데가 없지만 점점 점점 발전하는 그런 어떤 포텐셜도 약간은 고려가 된 영입이 아닌가. 그러니까 일단 이 선수가 갖고 있는 재능 자체는 상당히 좋은 쪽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구매를 해.
네.
그러면 이 선수는 분명히 제 값을 하는 그 이상의 값을 하는 선수로 더 클 수가 있을 거야라는 생각도 저는 아스날이 약간은 했다고 봐요. 근데 당장 즉시 전력으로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의 활약이 당장 나올 것인지는 저는 제가 아스날이라서 조금 냉엄하게 이야기하는지는 몰라도 약간은 저는 불안감이 좀 있는 영입이다.
네, 포르투에서 아스날로 또 3,500만 유로로 이적을 했는데 포르투 유스 출신이 되겠습니다. 그런 만큼 또 포르투가 무에서 유를 창조한 또 하나의 사례로 파비오 비에이라 선수를 남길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제 13위로 건너가 보죠. 13위입니다. 역시 또 한 번 한준희 해설위원이 잘 이해를 할 수 없는 수비수 영입 사례가 나왔는데요. 3,700만 유로로 릴에서 뉴캐슬로 둥지를 옮겼습니다. 바로 스벤 보트만 선수입니다.
네, 2000년생의 네덜란드의 차세대 거물 수비수로 계속 꼽혀온 선수죠. 노리는 클럽들도 상당히 많았어요.
예.
결국은 이제 세계에서 돈 가장 많은 클럽이 보트만 선수를 데려가게 됐고, 사실 밀란이 보트만 선수에게 상당히 근접을 했었다는 뉴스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밀란 팬들에게는 굉장히 좀 아쉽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보트만 선수는 아까 나왔던 아게르드 선수에 비해서도 키가 더 크죠.
190cm가 넘습니다.
190대 거의 중반에 이르는 아주 큰 키인데 키에 비해서는 상당히 스피드도 갖고 있는 편이고 키가 그 정도 크니까 당연히 이제 헤더가 좋은데다가 여기에 수비에 있어서도 이 선수가 급한 수비가 아니라 나름 침착한 수비를 나이가 아직 어리지만 여태까지 선보여 왔던 선수이고, 여기에 역시 아게르드 선수와 동일하게도 왼발입니다.
네. 네. 일단 왼발을 써야 이렇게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네, 왼발에 장신에 느리지도 않고 오히려 좀 빠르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이고, 여기에 침착성까지 있으니까 결국은 이제 뉴캐슬이 품에 안게 됐어요.
그렇죠. 남아있는 순위가 이제 또 공동 12위인데 이 두 명의 수비수들 또 수비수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이, 돈 많은 팀들은 뭐 비싸게 사세요. 네.
예, 뭐 어차피 저희 돈 아니잖아요.
네, 돈을 순환시키는 데 있어서는 역시 많이 가진 클럽들이 소비를 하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래야 또 이제 매각을 한 클럽들도 새로운 피들을 또 수혈하는데 이 돈이 재투자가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따지면은 아주 전체 축구계에 좋은 영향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동 12위인데요. 3,800만 유로로 이적을 했습니다. 나폴리에서 첼시로 이적한 칼리두 쿨리발리, 엄청난 거물 선수가 또 이적을 했고요. 그리고 스포르팅에서 파리 생제르맹으로 완전 이적을 하게 된 누누 멘데스 선수가 있습니다.
누누 멘데스 선수부터 이번에는 얘기해 보면 약간 비싼 듯한 느낌도 있죠. 물론 이 선수가 처음 파리 생제르맹 도착했을 때보다는 날이 가면 갈수록 좋아지고는 있습니다.
네.
성숙해지고 이제 경험과 노련미도 붙고는 있는데 어찌됐건 이 3,800만 유로는 물론 측면 윙백에 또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만 그렇죠.
그것도 왼쪽이니까요. 예.
왼쪽 윙백 유능한 선수면은 정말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뭐 데려온다는 뭐 그런 정도의 중요성을 지닌 포지션이긴 한데 파리 생제르맹 입장에서는 초반에는 조금 이제 경험이 미숙한 플레이들도 좀 많이 나왔는데 가면 갈수록 아, 파리 생제르맹급에 맞는 수비수이고 포르투갈 대표팀에서의 역할도 점점 점점 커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데려오는 거는 맞다고 보여지고 다만 역시 가격은 조금 비싸지 않느냐라는 생각은 들고요.
약간의 overpay.
약간. 하지만 파리 생제르맹이 이미 이 선수에 대해서 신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데려오는 것 자체는 뭐 옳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쿨리발리 선수는 말씀해 주신 대로 아주 거물임에 틀림이 없죠.
네.
아주 거물이고 지난 시즌 폼을 고려할 때도 쿨리발리의 전성기가 다시 돌아왔다 싶을 정도로 아주 좋았고 첼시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리디거 선수 역시도 지난 시즌 최고의 수비수들 가운데 한 명이었는데 리디거 선수를 내보낼 수밖에 없었고 여기에 또 뭐 티아고 실바 선수는 나이가 또 많고 크리스텐센 선수도 나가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첼시는 수비진 개편이 굉장히 시급한 팀이었기 때문에 쿨리발리 선수에 대해서 여러 이제 노리는 클럽들이 있었지만 첼시는 제 생각에는 쿨리발리를 조금 비싸더라도 이 액수에 데려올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다.
네.
그러니까 여태까지 나왔던 다른 수비수들에 비해서는 쿨리발리 선수가 물론 나이가 많다는 단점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뚜렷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첼시의 입장이라면은 저는 이 돈은 쿨리발리라면은 썼을 거는 같아요.
그만큼 첼시가 좀 급했다는 것도 읽히는 대목이, 물론 플러스 옵션이 붙어있긴 합니다만 쿨리발리 선수에게 30줄, 그러니까 30줄이 넘은 선수에게 계약을 5년짜리 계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쿨리발리 선수가 좀 원하는 만큼의 그런 옵션들을 첼시가 충족을 시켜가면서까지도 대형 수비수를 영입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네, 첼시는 어찌됐건 퀄리티 높은 수비수들로 개편을 시급하게 요구하는 팀이고 일단 쿨리발리로서 그 첫 단추를 끼우는 거는 저는 이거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물론 액면가 가격은 이 가격도 아주 적정 가격이냐 하면은 저는 역시 조금 비싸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첼시의 사정은 이해할 수 있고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는 쿨리발리 선수는 저는 별 의문점 없이 잘할 것을 저는 예견을 합니다.
네.
네.
한준희 소준일의 축구축구, 오늘은 22-23 시즌 여름 이적시장 이적료 20위부터 11위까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유튜브.